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람들의 사랑을 받으며 오랫동안 활동해온 가수 김용빈. 무대 위에서 언제나 밝은 모습으로 노래를 부르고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유쾌한 입담으로 웃음을 선사해온 그가 최근 예기치 못한 상황에 휘말리며 많은 팬들의 걱정을 자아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그 누구보다 김용빈을 아끼고 지켜봐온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김용빈 이모로 알려진 가족 중 한 명이자 든든한 후원자인 그녀가 매니저에게 보인 강경한 태도가 포착되면서 사건의 전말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도대체 어떤 상황이었기에 평소 조용하고 따뜻한 이미지로 알려진 이모가 공개된 자리에서까지 감정을 드러낼 정도로 격앙되었을까요? 팬들과 네티즌들은 현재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다양한 추측과 이야기를 쏟아내고 있지만 본격적인 내용은 아직 많은 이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그날의 상황과 분위기, 그리고 김용빈이 실제로 현장에서 거의 쓰러질 뻔했던 순간의 전말을 생생하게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이날은 평소와 다름없는 일정으로 보였습니다. 팬 사인회와 인터뷰를 겸한 오프라인 행사였고, 김용빈은 여느 때처럼 정성스럽게 팬들을 맞이하며 웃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현장에 있던 관계자들에 따르면 시간이 갈수록 그의 얼굴이 점점 창백해지고 있었고 몇 번이나 가볍게 휘청거리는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있던 이모는 결국 한쪽으로 매니저를 따로 불러 단호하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현장에서 그 말을 직접 들은 관계자의 증언에 따르면 이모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전해집니다. 애가 무대에서 아무렇지 않아 보여도 지금 몸 상태가 말이 아니야. 당신들 도대체 어떻게 스케줄을 관리하는 거야? 그녀의 말투는 단호했고 감정이 격해진 나머지 눈시울까지 붉어졌다고 합니다. 오랜 시간 김용빈의 곁에서 묵묵히 응원해온 가족으로서 그 누구보다 그의 고통과 피로를 잘 아는 이모였기에 무심코 지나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 상황을 지켜본 팬들 역시 눈시울이 붉어졌고 현장 분위기는 한순간에 무거워졌습니다. 이후 김용빈은 매니저와 함께 대기실로 옮겨졌고 몇 분간의 휴식을 취한 뒤 무사히 행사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있었던 이모와 매니저 간의 대화는 이후 온라인에서 큰 화제가 되었고 가족의 진심 어린 분노, 예능 밖 김용빈의 진짜 모습이 드러난 순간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단순한 유명인의 일상을 넘어서 인간 김용빈의 삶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됩니다. 무대 뒤에서 그는 얼마나 치열하게 싸우고 있었을까요?
스케줄에 쫓기며 팬들 앞에서는 언제나 웃음을 잃지 않기 위해 얼마나 자신을 다잡았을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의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느끼게 되는 사건이었습니다. 매니저 역시 사후 인터뷰에서 이모님의 말씀을 듣고 저도 반성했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너무 무심했던 것 같아요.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전하며 깊은 반성과 함께 진심 어린 사과를 전했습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그날 있었던 일의 전모뿐만 아니라 김용빈과 그의 가족, 그리고 매니저 간의 관계까지도 함께 조명하며 단순한 연예 뉴스가 아닌 감동과 교훈이 담긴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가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진짜 이야기. 도대체 김용빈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날의 생생한 현장 기록과 함께 이모가 왜 그렇게까지 단호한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었는지 지금 함께 알아보시죠. 무대 위에서 언제나 밝은 미소로 팬들과 마주하던 가수 김용빈. 그의 웃음은 수많은 이들에게 위로가 되었고 그의 노래는 고된 하루를 견디게 하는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던 그 밝고 단단한 모습 뒤에 말하지 못했던 고통과 피로가 쌓이고 있었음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 모든 것이 순간적으로 터져버린 일이 일어났습니다. 현장에 있던 모두가 숨을 삼킬 수밖에 없었던 그 순간, 한 사람의 격한 반응이 카메라에 포착되며 사건은 세상 밖으로 드러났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김용빈의 친이모. 그녀는 누구보다 조용하고 침착한 성격으로 알려져 있었지만 이날만큼은 달랐습니다. 갑작스레 무대 뒤에서 이모가 매니저에게 단호하고도 감정 섞인 어조로 이야기하는 장면이 목격되며 팬들과 관계자들 사이에서 적지 않은 충격을 안겼습니다. 지금 애가 어떻게 보이는데도 그걸 몰라요? 당신들, 애가 진짜 쓰러질 때까지 돌리면 그땐 책임질 수 있어요? 그녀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애정이 담긴 분노였습니다. 그토록 다정하고 조용하던 이모가 이런 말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그리고 김용빈이 그날 실제로 쓰러지기 직전까지 갔던 상황이 하나씩 밝혀지면서 많은 이들의 마음을 먹먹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날은 평소와 크게 다르지 않은 스케줄이었습니다. 팬들과의 오프라인 소통 행사, 몇몇 인터뷰, 그리고 미디어용 사진 촬영까지 예정되어 있었던 날, 김용빈은 특유의 에너지와 예의를 잃지 않으며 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정성스럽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컨디션은 급격히 떨어졌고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얼굴이 너무 창백해졌다, 자꾸 휘청거리는 것 같다 는 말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사진 촬영 직전 김용빈은 몸을 가누지 못한 채 벽에 기대어 앉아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가장 먼저 달려간 사람이 바로 이모였습니다. 그녀는 평소에도 조용히 아티스트를 뒤에서 챙기는 역할을 해왔으며 공식적인 스케줄에는 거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던 인물입니다. 하지만 이날만큼은 달랐습니다. 김용빈의 얼굴이 얼마나 창백했는지, 손이 얼마나 떨리고 있었는지를 본 이모는 결국 참지 못하고 매니저를 따로 불러세웠습니다. 이 장면은 일부 관계자와 팬들의 스마트폰에 포착되었고 이후 해당 영상이 온라인에 퍼지며 큰 화제를 모으게 됩니다. 이모의 말투는 격앙되어 있었고 눈시울은 이미 젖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무리 스케줄이 중요해도 사람이 먼저해요 라는 말을 반복하며 매니저를 향해 직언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매니저는 이후 짧은 해명을 통해 생각보다 컨디션이 급격히 나빠질 줄은 몰랐습니다. 사전에 충분히 체크하지 못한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팬들과 대중의 반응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번 사건을 통해 드러난 것은 그간 김용빈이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듯 보였지만 얼마나 극심한 일정과 체력적 부담 속에서 자신을 감추고 있었는가 하는 점이었습니다. 그가 팬들 앞에서 끝까지 웃음을 잃지 않았던 것은 그만큼 책임감과 진심이 컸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강한 사람이라도 쓰러지기 직전까지 몰려서는 안 되는 법. 이모의 분노는 결국 그 누구보다 김용빈을 사랑했기에 나올 수밖에 없는 절절한 외침이었습니다. 이 장면을 본 팬들 사이에서는 이모님 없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다. 사랑하는 가족이 있었기에 김용빈이 지금까지 버틸 수 있었던 거구나 라는 반응이 이어졌고 일부는 그 자리에서 함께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이번 기사를 통해 우리는 단순한 사건의 나열을 넘어 김용빈이라는 사람의 진짜 이야기, 그리고 그를 진심으로 아끼는 가족의 이야기를 함께 조명하고자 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 뒤에 숨어있는 현실, 그리고 그 현실 속에서 서로를 지키기 위해 용기를 낸 사람들의 목소리를 듣는 시간. 과연 김용빈은 어떤 상황에서 쓰러질 뻔했던 걸까요? 그동안 그의 몸과 마음은 얼마나 지쳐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그날 이모는 왜 그토록 눈물 섞인 분노를 터뜨릴 수밖에 없었을까요? 지금부터 그날의 진실을 따라가 보겠습니다.